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바냐 일 장 십사 절에서 이 장 삼 절을 장년누리 김양화 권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스바냐 일 장 십사 절에서 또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은 예언자 스바냐가 선포한 매우 강력하고 동시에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침묵당해온 말씀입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말합니다. 일 장 십사 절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속히 임하리니. 여호와의 날, 스바냐가 묘사한 그날은 용사가 소리 지르는 날이고 분노의 날이며 환난과 고통의 날이며 황폐와 폐허의 날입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의 날, 그날이 임하고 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여호와의 날을 축복의 날, 기다림의 날, 소망의 날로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스바냐는 분명히 말하죠. 그날은 모든 형식과 거짓 교만과 죄가 무너지는 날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십니다. 우상숭배, 불의한 거래, 부정한 제사, 무감각한 영혼. 그리고 결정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일 장 십칠 절 그들이 여호와 앞에 범죄하였으므로 그들의 피는 쏟아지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겉으로는 예배를 드리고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드리지만 하나님은 없었습니다. 회개 또한 없었고 겸손 또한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심판의 선포를 하시죠. 은이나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그들을 건지지 못하리라. 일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어떤 것도 그 어떤 인간적 시스템도 그들을 지켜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특이한 것은 이 일 장에서 이 장으로 넘어가는 부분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분위기가 반전되기 때문인데요. 심판의 메시지 이후에 회개의 전환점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심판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돌이킬 길도 열어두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절정의 말씀은 바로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모든 사람을 구하신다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겸손한 자들, 여호와를 찾는 자들, 공의를 구하는 자들만이 그날에 숨김을 얻는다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남은 자 신학의 개념입니다. 용어가 생소하실 수 있지만 말씀의 표현에 따라 거룩한 씨앗, 믿음을 지킨 사람들, 거룩한 그루터기 등등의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어떤 뜻이냐? 모두가 무너질 때 하나님께 신실하게 남아있는 사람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구약의 노아가 그랬고 엘리야 시대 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들이 있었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길을 걸었고 포로 후에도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등 이들을 통해 다시 새로운 공동체를 세웠던 사람들, 이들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스바냐에 쓰인 배경은 오늘날 한국교회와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많이 모입니다. 화려한 예배와 큰 건물, 풍성한 찬양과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 땅에는 교회라고 불리우는 건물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는 자가 얼마나 있을까요? 공의를 사랑하고 겸손을 지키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가 정말 우리 안에 살아 있습니까? 사랑하는 우신가족 여러분, 이 스바냐 오늘 말씀은 이전 시대를 향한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음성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런 말씀을 별로 듣지 않았습니다. 들었어도 흘려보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불편하고 무겁고 나에게는 혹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많다고 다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소수의 신실한 자들을 찾으십니다. 이렇게 남은 자를 강조하면 기존 교인들에겐 또 기존 한국교회엔 포용과 치유보단 분별에 가까웠기에 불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듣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동안의 한국교회는 성공 중심 신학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성장은 신앙의 열매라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많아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남은 자 신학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리는 소수에 의해 지켜졌고 하나님은 많은 사람이 아니라 신실한 사람을 찾으셨다고요. 이런 교회 성장주의와 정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니 잘 소개되지도 않았고 굳이 꺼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질문 앞에 우리가 서야 하고 이 신학 앞에 진지한 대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하나시를 듣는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정말 내 앞에서 남은 자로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가 아무 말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십니다. 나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우리 우신 공동체는 스바냐가 말하는 하나님께 숨겨진 사람들입니까? 사랑하는 우신가족 여러분, 오늘 스바냐 말씀은 우리를 불편하게 하려는 말씀이 아니라 결국 우리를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간절한 외침임을 믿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그날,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한 사람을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나일 수 있고 우리 우신 공동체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날에 숨김을 얻는 자, 남겨진 자로, 겸손히 여호와를 찾는 자로 살아가는 우신가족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큰 날 앞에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도 겸손히 주님을 찾는 자로 남게 하시고 그날에 숨김을 얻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신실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 주님의 사람으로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레마의 말씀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말씀 읽어주신 김양화 권사님의 사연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모두 일곱입니다. 암 환자이신 아흔네 세 시아버님부터 사회초년생 스물넷 막내 딸 아이까지 요즘 보기 드문 대가족입니다. 가지가 많은 나무라 바람도 잦고 수고로운 일들이 일상인 가정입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왜 저를 여기로 보내셨냐는 질문을, 무언의 시위하듯 많이 여쭙기도 했습니다. 약한 어른들을 모실 때나 아픈 아이들을 돌볼 때, 힘든 남편을 위로할 때는 그렇게나 즉답하시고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유독 그 질문에는 묵묵부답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고난 시간을 이겨낼 즈음 주시는 말씀은 항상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이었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매일매일 넘어지는 삶의 연속이지만 나 자신의 여러 약한 것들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기를, 그리하여 약한 이들을 돌보고 섬기는 손길 위에, 남편과 자녀들을 배웅하고 맞이하며 격려하는 눈길 위에, 맡겨주신 가정과 교회를 위한 부지런한 발길 위에 함께 하시기를, 또 저와 모든 우신의 모든 가족들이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권사님의 능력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에서 비롯됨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 고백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는 큰 위로와 도전이 되는데요. 앞으로도 권사님의 삶에 또 가정과 또 교회를 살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풍성히 넘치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추천해 주신 찬양 시편 백삼십구 편 찬양 들으시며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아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